미스터트롯3 3화 한류부의 정체는? 일본 오리콘 차트를 휩쓴 참가자의 야심찬 도전. 김용빈 등장에 시청률 폭발. 다음 회차에서 밝혀질 진실. 1월 9일 목밤 10시 TVCHOSUN의 간판 프로그램 미스터트롯3 가본선 1차 무대 공개를 예고하며 또 한 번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대한민국의 트롯 열풍을 이끈 대표 오디션 프로그램답게 이번 시즌 역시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자랑하고 있다. 특히 지난 방송에서 최고 시청률 16%를 기록하며 목요일 밤의 절대 강자로 자리매김했다. 매회 다양한 무대와 독특한 참가자들의 등장으로 시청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는 가운데 이번 방송에서는 한류부의 등장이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한류부는 아이돌 출신 참가자들로 구성된 팀으로 해외에서 두각을 나타낸 이들까지 합류해 트롯의 글로벌 가능성을 보여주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다. 뛰어난 비주얼, 퍼포먼스 능력 그리고 실력으로 무장한 한류부는 마스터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는 후문이다. 과연 그들이 선보일 무대는 어떤 모습일까? 한류부의 등장, K-트롯 세계화의 첫걸음. 한류부는 이번 시즌의 주요 화제 요소 중 하나로 전통 트롯의 정서의 현대적 감각과 글로벌 무대를 겨냥한 역동성을 더한 팀이다. 아이돌 활동을 통해 다져진 퍼포먼스 능력과 해외 무대에서의 경험은 이 팀의 가장 큰 강점이다. 특히 이들은 K-트롯의 세계화를 목표로 삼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예정이다. 이 팀의 중심에는 일본 오리콘 차트를 석권하며 해외 팬덤을 확보한 특급 스타 참가자가 자리하고 있다. 그는 과거 일본 시장을 휩쓸었던 경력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무대에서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겠다는 포부를 드러냈다. 그의 무대는 아이돌 시절의 매력을 그대로 녹여내면서도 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열정이 돋보였고, 이러한 요소들은 마스터들 간의 치열한 쟁탈전을 불러일으켰다. 마스터들이 그를 두고 경쟁하는 모습은 방송 전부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일본 팬덤을 사로잡은 고막 남친의 도전. 한류부의 또 다른 핵심 멤버는 일본의 전설적인 록밴드 안전지대와 협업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참가자다. 그의 섬세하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일본 열도를 뒤흔들며 고막 남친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이번 무대에서는 그의 실력을 바탕으로 트롯 장르에 도전, 독특한 스타일과 감성을 선보이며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다. 그가 준비한 무대는 단순한 트롯의 영역을 넘어선 완성도 높은 공연으로 해외 활동 경험이 녹아든 독특한 색채가 돋보였다. 이러한 퍼포먼스는 그가 왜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했는지를 증명하며 한류부가 가진 잠재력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본선 1차 무대, 치열한 경쟁의 서막.
이번 방송에서는 한류부 외에도 본선 1차 무대를 향한 뜨거운 경쟁이 펼쳐진다. 총 101개 팀이 참가한 마스터 예심을 통과한 팀들이 본선에 진출해 팀 데스매치를 펼치며 최고의 팀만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수 있는 구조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각 팀은 자신들의 역량을 최대치로 발휘하며 압도적인 무대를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특히 한 마스터는 한 팀의 무대를 두고 허점 없이 완벽하다. 무대 자체가 하나의 작품이다. 라고 찬사를 보냈다. 이러한 극찬은 참가자들의 수준 높은 실력과 본선 무대의 긴장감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다. 다른 마스터들 또한 세계적인 무대, 감동적인 피날레 라는 표현을 남기며 역대급 무대를 예고했다. 과연 이 극찬을 받은 팀은 누구일까? 그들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어떤 감동을 전할 것인가? 한류부의 의의, 트롯의 글로벌 가능성을 확인하다. 미스터트롯3의 한류부는 단순히 프로그램 내 한 팀에 그치지 않는다. 이들은 전통적인 트롯의 틀을 유지하면서도 이를 글로벌 무대에서 재해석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K-팝의 성공을 기반으로 한 한류 트롯은 이제 막 첫걸음을 뗐고 그 선봉에 선 것이 바로 한류부다. 이들은 자신들만의 매력을 통해 국내 팬들뿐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트롯의 매력을 알리고 있다. 미스터트롯3 본선 1차 무대, 시청자들을 기다리는 감동의 순간. 이번 방송에서는 한류부와 더불어 다양한 팀들의 치열한 본선 1차 무대가 펼쳐진다. 이들의 노력과 열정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그리고 한류부가 그리는 글로벌 트롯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미스터트롯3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트롯이라는 장르의 새 지평을 열어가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 과연 이날 방송에서 어떤 레전드 무대와 새로운 스타가 탄생할지 그 감동을 확인하기 위해 시청자들은 본방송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트롯의 세계화라는 대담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한류부와 참가자들의 도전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 주목해보자. 미스터트롯3가 매 회차 방송될 때마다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김용빈은 확실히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는 참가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탄탄한 가창력과 독보적인 무대 매너는 이미 깊은 인상을 남겼죠. 그러나 3회 방송에서 김용빈을 넘어설 가능성을 품은 5명의 참가자들이 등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인선, 김옥남, 김칠두, 최유나, 류하늘로 각자 독특한 개성과 실력으로 김용빈의 위치를 위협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1. 신인선, 무대 위의 자유로운 영혼. 신인선은 이미 음악 팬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는 유망한 스타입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독특한 음색과 창의적인 퍼포먼스 감각입니다. 신인선의 노래는 감정을 직관적으로 전달하며 그 안에 스토리텔링을 결합해 무대를 예술의 경지로 승화시킵니다.
특히 그는 관객과의 교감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입니다. 그의 무대는 생동감 넘치며 시청자들에게 공연장에 직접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김용빈이 안정적인 실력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무대를 지배한다면 신인선은 창의적인 퍼포먼스와 예측 불가한 감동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이번 3회 방송에서 신인선이 선보일 무대는 그를 미스터트롯3의 새로운 유망주로 자리매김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2. 김옥남, 개그맨에서 트로트 스타로 변신한 새로운 얼굴. 김옥남은 개그맨 김경욱의 부캐릭터로 예기치 않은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예능적인 센스와 노련함을 결합하여 관객을 웃기면서도 감동을 안겨주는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입니다. 김옥남의 강점은 유머로 시작하지만 곧 그의 깊이 있는 노래 실력이 시청자들을 놀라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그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하며 김용빈의 고유한 매력과 대조를 이룹니다. 3회 방송에서 김옥남은 더욱 강렬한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유머 뒤에 숨겨진 진정성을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김용빈을 압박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3. 김칠두, 시니어 모델의 도전과 열정. 74세의 나이는 단순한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김칠두. 그는 트로트 오디션에서 보기 드문 시니어 모델 출신의 참가자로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인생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메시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김칠두의 강점은 그의 풍부한 경험에서 비롯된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여유로운 무대 장악력입니다. 그의 노래는 젊은 참가자들이 표현할 수 없는 무게와 진솔함을 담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안정감 있는 가창력을 무기로 삼았다면 김칠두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연륜과 진지함으로 차별화를 이룹니다. 그가 보여줄 무대에서의 감동은 김용빈과 다른 색깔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4. 최유나, 한층 성장한 실력으로 재도전의 의미를 보여주다. 최유나는 이전 시즌의 참가자로 이번 시즌에서 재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 시즌보다 더욱 성장한 실력과 풍부한 감정 표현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강점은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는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최유나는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가 아닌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는 예술가입니다. 3회 방송에서는 그가 이번 시즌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용빈의 강점이 안정적인 가창력이라면 최유나는 변화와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김용빈을 넘어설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5.
류하늘, 신선함과 독창성으로 무대를 물들이다. 류하늘은 이름처럼 하늘을 나는 가능성을 지닌 참가자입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독창적인 무대 연출과 신선한 음악 스타일입니다. 류하늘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강점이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수에 있다면 류하늘은 이를 뛰어넘는 창의성과 젊은 감각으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가 선보일 새로운 트로트의 형태는 기존의 경계를 넘어서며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을 한껏 끌어올릴 것입니다. 결론, 새로운 별들의 가능성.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여겨지지만 신인선, 김옥남, 김칠두, 최유나, 류하늘과 같은 참가자들은 각각의 독특한 매력과 강점으로 그를 넘어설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3회 방송에서 이들이 펼칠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각자의 이야기가 담긴 드라마가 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과연 누가 김용빈을 넘어서 새로운 스타로 떠오를지 그 순간을 손에 땀을 쥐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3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새로운 트로트 스타를 탄생시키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